바질토마토 파스타입니다. 마늘 한 쪽이랑 페퍼론치노 조금만 준비해주세요. 이 레시피의 핵심은 절제입니다. 마늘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페퍼론치노도 많이 넣으면 매운맛만 너무 부각이 돼요. 싱싱한 방울토마토 사용하는 게 가장 좋지만 유통기한 때문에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런 냉동 토마토 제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냉동 채소는 해동의 의미도 있지만 꼭 물로 한번 세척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보통 바질토마토에는 바질페스토 소스가 들어가는데 이걸 사용해도 물론 맛있지만 이러한 바질파우더를 넣어주시면 향 위주의 조금 더 깔끔한 맛이 납니다. 감칠맛을 더해줄 재료로는 이런 치킨 스톡 사용하지 마시고요. 미원을 사용해주세요. 훨씬 더 맛이 깔끔합니다. 스파게티면 백오십 그램, 냄비에 소금 오 그램, 물 일 리터 넣어줍니다. 물이 끓으면 면 넣어주시고 약불로 타이머 팔 분에서 십 분 맞춥니다. 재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넉넉하게 삼십 그램, 차가운 오일 위로 마늘 슬라이스 해주시고 페퍼론치노 찢어서 넣어주세요. 토마토도 해동이 끝나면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서 넣어줍니다. 불은 최대한 약하게 올려주시고요. 지글지글 재료가 익으면서 토마토에서 수분이 빠져나오는데 더 가열하면 물 때문에 기름이 사방으로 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 불을 꺼줍니다. 미원 두 꼬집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으로 간을 해줍니다. 바질 파우더를 재료가 수북히 덮일 정도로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면수 세 국자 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강불 올리고 국물의 양을 취향에 맞게 졸여주세요. 저는 좀 국물이 있는 파스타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국물이 없는 게 맛있더라고요. 불 끄고 만테카레 해주시고요. 면으로 팬 주변에 묻어있는 바질이랑 소스 닦아주시면서 마무리해줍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만 가볍게 한 번 더 둘러주고 드시면 됩니다. 그럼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